자, 시계를 이십 세기 초로 돌려볼까요? 당시 산업 현장은 한마디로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이 사진을 보세요. 작업자들은 분주하지만 정작 효율은 떨어져 보입니다. 당시에는 모든 생산이 개별 숙련공의 감이나 경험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은 열 개를 만들었는데 내일은 다섯 개밖에 못 만드는 생산량 예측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었죠. 체계적인 관리가 없다 보니 불필요한 동작과 낭비가 만연했던 생산성이라는 것은 생각하지도 못할 시대였습니다. 이때 이 난장판을 정리하겠다고 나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프레더릭 테일러입니다. 그는 경영을 과학적 분석과 설계의 대상으로 정의하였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출간한 과학적 관리의 원칙에서 작업의 세분화 및 측정 가능한 단위로의 전환을 이야기한 거죠. 이미 백십여 년 전의 말입니다. 그는 직관 대신 도구를 꺼내들었습니다. 화면의 세 가지 아이콘을 주목해 주세요. 먼저 효율적인 작업 절차를 매뉴얼로 만든 표준작업법, 스톱워치로 낭비를 제거한 시간 연구, 그리고 작업자의 피로를 줄이기 위해 동선을 최적화한 동작 연구입니다. 테일러는 이 도구들을 통해 가장 효율적으로 일하는 단 하나의 방법, 베스트 웨이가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막연했던 노동을 측정 가능한 단위로 쪼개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측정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왼쪽에 엉킨 실타래 같은 직관, intuition이 필터를 거쳐 오른쪽에 깔끔한 파동, 즉 데이터로 변하는 과정이 보이시나요? 테일러의 혁신은 일이라는 개념을 주관적인 경험의 영역에서 객관적이고 수치적인 대상으로 재정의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제 경영은 경험 많은 반장님의 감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공정 최적화와 자동화 이론의 시작점입니다. 자, 일 막이 테일러의 분석이었다면 이 막은 이것을 거대한 시스템으로 만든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자동차왕 헨리 포드입니다. 포드는 테일러의 이론을 공장 전체로 확대했습니다. 천구백십삼 년 그는 세계 최초로 이동 조립 라인을 도입합니다. 이전까지는 사람이 조립 제품, 즉 자동차를 밀어서 갔다면 이제는 조립 제품이 서 있는 사람에게로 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자동차 산업, 아니 현대 제조업의 표준이 된 대량 생산 체계의 탄생입니다. 이 시스템의 위력이 어느 정도였냐고요?
숫자로 확인해 보시죠. 기존의 자동차 한 대를 만드는데 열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포드의 시스템 도입 후 무려 한 시간 삼십삼 분으로 줄어듭니다. 정말 획기적이지 않나요? 비결은 단순화와 재설계였습니다. 작업자의 동작을 단순하게 만들고 공장 레이아웃을 부품 흐름 중심으로 뜯어고쳤습니다. 이제 공장은 고도의 숙련공이 없어도 훈련된 노동자들만으로 쌩쌩 돌아가는 거대한 기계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포드의 진짜 천재성은 공장 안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포드는 당시 노동자들에게 평균 임금의 두 배인 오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미친 짓이라는 비난을 들었지만 이건 철저한 계산이었습니다. 높은 임금은 노동자의 이직률을 낮췄고 무엇보다 그들에게 구매력, 즉 purchasing power를 선물했습니다. 우리 공장 직원이 우리 차를 사는 고객이 되는 거죠. 대량 생산으로 인한 로우 프라이스와 대량 소비가 맞물려 돌아가는 선순환 구조, 포드는 시장 그 자체를 설계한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대로 넘어가면서 상황이 바뀝니다. 조직의 규모가 커지고 경영 환경이 복잡해지면서 단순히 빨리 만드는 생산 효율성만으로는 부족해진 겁니다. 이제는 어떤 제품을 만들 것인가, 어디로 나아갈 것인가, 같은 전략적 판단이 필요해졌습니다. 경영의 무게중심이 현장의 손발에서 사무실의 두뇌, 즉 전략과 조직 관리로 이동하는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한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를 만나게 됩니다. 테일러와 포드가 어떻게 how에 집중했다면 드러커는 처음으로 왜 why를 물었습니다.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누가 우리의 고객인가? 단순히 물건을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명확히 정의하는 것. 이것이 드러커가 설계한 경영의 새로운 차원이었습니다. 목적이 명확해지면 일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져야겠죠? 드러커는 여기서 중요한 화두를 던집니다. 바로 효율성과 효과성의 차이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효율성은 화살표처럼 일을 바르게 처리하는 속도입니다. 반면 효과성은 나침반입니다. 올바른 일을 선택하는 방향이죠. 현대의 경영자는 단순히 일을 빨리 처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엇이 성과인지 정의하고 올바른 방향을 선택하는 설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뇌 노동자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시키는 대로만 해서는 성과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목표 관리, 엠비오 시스템입니다. 화면의 타겟처럼 조직 전체의 목표, organization goal과 개인의 목표, individual goal들을 일치시키는 겁니다. 구성원에게 자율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게 하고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게 하는 것. 이것은 지시와 통제가 아니라 자율과 책임으로 돌아가는 현대적 성과 관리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이쯤에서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역사를 하나의 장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경영 설계의 삼 단계 진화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테일러의 표준화, standardization이었습니다. 불규칙한 노동을 측정 가능한 데이터로 만들었죠. 두 번째 단계는 포드의 시스템화, systemization이었습니다. 개별 작업을 연결하여 거대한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 드러커의 전략화, strategization입니다. 효율을 넘어 효과성을 추구하고 자율과 책임을 설계하는 단계죠. 여러분의 조직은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나요? 자, 이제 이 긴 여정을 통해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현대의 리더인 여러분은 이 세 가지 물음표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우리 조직은 업무를 명확한 데이터와 기준에 따라 나누고 있나요? 둘째, 리더인 당신은 단순 관리를 넘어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셋째, 우리는 성과를 무엇으로 정의하며 그것을 제대로 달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AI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들입니다. 테일러, 포드, 그리고 드러커. 이 삼인의 거인들이 남긴 유산 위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경영은 끊임없이 다시 설계되어야 한다. 과거의 질문을 현재의 맥락에서 다시 해석하십시오. 설계되지 않은 경영은 그저 낡은 직관에 불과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조직의 새로운 청사진을 그리는 시작점이 되시길 바랍니다.